자, 이번에는 이응 발음 시작합니다. 이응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소리만 내는 발음이에요. 자, 입을 벌린 상태에서 그대로 아, 이, 에, 오, 우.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하얀색 마시는 우, 유. 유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우는 그냥 그대로 우 이렇게 소리를 내면 되는데 유는 자, 이, 우, 유, 이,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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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유, 유, 유. 자, 우, 유, 우, 유. 좋아요. 자, 다음은 비가 오는 날 비를 맞지 않으려면 우리는 뭘 써야 하죠? 맞아요. 바로 우산, 우, 산, 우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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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산, 우산. 좋아요. 다음은 병아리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하늘을 날 수 있는 청둥, 오리, 오리, 오, 리, 오리, 오리. 좋아요. 오리, 오, 리, 오리. 잘했어요. 책상에서 공부하려면 어디에 앉아야 하죠? 맞아요. 바로 의자, 의자. 아, 의자도 의도 아니고 이도 아니네요. 의와 이가 합쳐진 의자, 의, 이, 의, 자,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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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잘했습니다. 자, 다음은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이 진찰을 하시면 우리에게 무엇을 조제해 주시죠? 그럼 우리는 약국에 가서 바로 이것을 받아서 먹습니다. 자, 이건 뭘까요? 바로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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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약도 마찬가지로 이와 아가 합쳐진 이야, 이야, 이약, 약, 약, 약. 잘했어요. 다음은 아빠는 남자, 엄마는 여자, 여자. 여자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모음이 한 번에 합쳐진 단어예요. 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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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여자. 잘했어요. 다음은, 자, 이번에는 집을 들어갈 때 우리가 번호키를 누르고 들어가기도 하지만 딸깍딸깍 무언가를 넣어서 뿅 하고 돌리면 문이 열리기도 해요. 바로 무엇을 돌려야 할까요? 바로 열쇠, 열쇠. 열쇠도 마찬가지로 이어 할 때 이중 모음, 모음이 두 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어, 어머나. 근데 여기에는 받침 리을도 들어가 있네요. 열쇠. 한 번 더. 열쇠. 한 번 더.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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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다음은 식당에 가면 누가 요리를 맛있게 해서 주시죠? 바로 요리사, 요리사. 요리사의 요자도 마찬가지예요. 오와 다르게 이와 오가 합쳐져 있어요. 바로 두 개의 모음이 합쳐진 이요, 리, 사. 이요, 리, 사. 요, 리, 사. 요리사, 요리사. 잘했습니다. 다음은 얼굴에 뭐가 묻었는지 한번 볼까? 얼굴을 비춰주는 바로 거울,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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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울. 울 뒤에는 리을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우, 을, 울, 울 이렇게 혀를 올려야 됩니다. 한 번 더. 거, 울, 울. 거울, 거울, 거울. 잘했어요. 자, 다음 단어는 싹둑싹둑 자르는 가위, 가위. 위도 두 개의 모음이 합쳐졌네요. 우와 이가 합쳐진 단어예요. 우위, 우위, 우위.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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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위, 가, 위, 가위. 자, 다음은 미끄럼틀도 있고 시소도 있고 그네도 있는 그 장소는 어디? 맞아요. 바로 놀이터. 이건 이는 별로 어렵지 않은데 앞과 뒤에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많네요. 놀, 이, 터. 놀이터, 놀, 이, 터. 놀, 이, 터. 놀이터, 놀, 이, 터. 잘했습니다. 다음은 연필은 연필인데 다양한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이 있는 연필은? 맞아요. 바로 색연필. 세, 연, 필. 생, 연, 필. 세, 연, 필. 연은 마찬가지로 두 개의 모음과 이번에는 받침까지 있네요. 여, 언, 이연, 필, 이연, 필, 세, 연, 필, 세, 연, 필, 색연필. 잘했어요. 다음은 군인, 구구구, 군인. 우리나라를 지켜주는 분이시죠? 자, 바로 구, 군, 인, 군, 이, 인. 자, 아래에 받침이 있는데 혀가 바깥으로까지 나오지는 않아요. 소리만 음, 음 이렇게 소리를 내는 거예요. 앞에 군자에도 있네요. 군, 이, 군, 인, 군인, 군, 인. 잘했어요. 우와, 다음은요. 봄, 여름. 뜨거운 여름을 지내면 시원한 어떤 계절이 오죠? 맞아요. 바로 가을, 가가가 가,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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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가을, 가을. 잘했어요. 자, 다음은 우리가 임금님이라고도 부르는 아주 높은 사람이 있었죠? 자, 뭐라고 부를까요? 세종대왕과 같은 바로 왕, 왕. 맞아요. 자, 왕도 두 개의 모음으로 되어 있어요. 거기에 이응 받침까지 있네요. 자, 우와. 받침 이응은 응 하고 콧소리가 난다고 했죠? 우와, 오왕, 왕, 응, 왕, 왕, 왕. 잘했어요. 자, 다음은 딸랑딸랑딸랑 소리가 나는 방울, 방, 울, 울. 우에 받침 을, 울, 울, 방, 울, 방울, 방, 울, 우, 울, 울, 방, 울, 방울. 잘했습니다.